안녕하세요, 투왁스 빡세차입니다. 오늘은 프리마의 하이드로 시리즈를 다뤄볼 건데요. 하이드로 시리즈라고 이제 말하면은 하이드로 워시가 있고 하이드로 스프레이 왁스와 하이드로 맥스가 있고요, 하이드로 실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정확한 사용 방법과 어떻게 광이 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분석의 시간이 돌아왔어요. <laughs> 자, 먼저 하이드로 워시, 얘는 카샴푸예요. 먼저 하이드로 워시에 설명드리기 앞서서 추가 설명을 드릴 게 있어요. 프리마 이제 시리즈 1, 2탄에서 미스틱에 대해서 설명한 적이 있는데, 거기서 하이드로 워시도 폼으로 뿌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는 MSDS를 약간 망각한 것 같아요. MSDS에 CMIT, MIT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폼으로 뿌리시면 안 돼요. 이거는 그냥 car wash, 카샴푸로만 사용하셨으면 좋겠고요. 하이드로 워시는 보시면은 CMIT, MIT 이외에는 유해 성분이 표시가 안 돼 있거든요. 적당한 카샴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이제 카샴푸의 향기, 어차피 세정력은 거의 다 비슷비슷할 텐데 향기가 어떠느냐. 아가들이 쓰는 치약 냄새, 약간 그런 상쾌한 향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냄새 비슷해요. 이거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긴 한데 저는 좋아요. 희석비는 400대 1에서 600대 1을 쓰라고 하는데 저는 중간 500대 1로 저는 희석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공홈에서 하이드로 실을 작업하거나 하이드로 맥스를 작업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하이드로 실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얘에 대해서는 조금 얘기할 게 조금 있는데요. Odorless mineral spirits라고 이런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은 뭐냐면 정제된 석유입니다. Octamethyl chloro tetrasiloxane이라고 나오는데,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실리콘입니다. 밑에 또 나와요. Amino functional silicone fluid. 어렵죠? 실리콘이에요. 밑에 또 하나 나오는데 뭐라고 써있죠? CMIT, MIT. 이거에 CMIT, MIT가 들어있어요. 1% 미만으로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한국건설생활시험연구원에서 테스트를 통과를 했어요. 기준치 이하라는 소리거든요. 만약에 분사형이었다면 문제가 되지만 전혀 문제가 안 돼요. 근데 그리고 얘는 이제 실이라고 해서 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조금 약간 묽어요. 그래서 어떤 분이 전화가 오셨어요. 아니 이거 뿌려도 되는 거 아니야? 안 됩니다. 뿌리시면 절대 안 되고요. 이거는 어플 같은 거나 아니면 머신으로 돌리시면서 작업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이드로 맥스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는 MSDS에 들어있는 게 딱 하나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뭐 물 아니면 유분이라는 소리인데, octamethyl cyclo tetrasiloxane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뭘까요? 실리콘입니다. 이게 도장면에서 어떤 기능을 발휘하는지는 직접 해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네 하이드로 스프레이 폴리머 왁스, 얘로 하라고 되어 있거든요. 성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방금 말씀드린 octamethyl cyclo tetrasiloxane, 한마디로 실리콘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얘 MSDS를 봐도 이 맥스의 MSDS가 똑같습니다. 근데 두 개를 나눠놨어요. 굳이 나누는 이유가 뭘까요? 하이드로 스프레이는 기름이 하나도 안 껴있죠. 그래서 LSP로 사용하라는 것 같고요. 그리고 하이드로 맥스는 지금 여기 뭔가 낀 거 보이시죠? 이거 다 기름이에요. 메인 광택제로 사용하라는 의미 같아요.
아, 그리고 옆에 잡히는 waterless wash. 갑자기 waterless를 왜 해? 문틈새나 그리고 트렁크 열면은 그 틈새 있죠. 그 틈새는 무서워서 물을 못 쏘세요. Waterless wash 요거로 정리하면 아주 간결하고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DP의 코팅 prep이라는 게 있어요. Prep 스프레이인데 얘는 약간 탈지제, 도장 정리제 같이 사용되는 애고요. DP라는 회사에서 이번에 실란트 라인이 출시가 됐죠. 이거 10월 달에 영상 나오는데 그때 영상 진짜 대박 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좋거든요. DP 영상은 10월 달에 한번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하이드로 라인 한번 시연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아시죠? Pre-wash와 철분 제거, 도장면 철분 제거제를 동시에 동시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까 이렇게 보셨듯이 갤런에서 따르는 거 보셨죠? 어마어마하게 탄 것 같은데 권장 희석비는 500대 1 정도거든요. 근데 저는 한 300대 1로 탔어요. 왜냐면 거품 많이 나는 것도 좋아하고 좀 많이 탔는데 구독자분들은 정량 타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까워요. <laughs> 그렇게 미끌미끌 거리진 않아요. 린스 성분이 많이 안 들어간 샴푸 같거든요. 진짜 가압을 하나도 안 했거든요. 그냥 슥슥 밀고 있는데 잘 되는 것 같고요. 자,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자면 <laughs> 이번 6월 공구 때 폴킷이 또 품절이 났죠. 이거 폴킷 품절 났는데 한 이틀 걸렸거든요. 다음부터는 제가 7월 공구 때는 정말로 수량 많이 준비할게요. 퍼샤 퍼펙트 샤인 알람 설정 해두시고 그 알람 뜨면 바로 기계적으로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Drying까지 모두 마쳤고요. 지금 더워서 지금 팔뚝 자랑하는 게 아니고 더워가지고. 아무튼 제가 오늘 팁 하나 드릴 건데, 제가 이거 어디 사용할 거냐면 틈새 세정을 할 때 waterless wash를 사용할 건데요. 여기에 물속이 되게 무섭죠? 사실 실내에 들어갈까봐 사실 안 들어가거든요. 저 같은 쫄보분들은 이 틈새 <laughs> 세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쫄보기 때문에 쫄보의 문틈새 세정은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타월에 뿌리시고 이 정도로 한 10번 정도 요런 데를 이렇게, 요런 데 보이죠? 잘 보이죠? 아주 때가 많죠? 쭉, 쭉 이렇게 깨끗하죠? 이런 식으로 닦아주시는 겁니다.
하이드로 라인에 들어가기 전에 DP 코팅 prep 스프레이. Prep은 한마디로 탈지제입니다. 탈지제를 왜 하냐? 저번 이제 촬영권에 나왔던 에픽 시스템의 slick을 지우기 위해서 DP 코팅 prep으로 테스트를 할 거고요. 오늘은 하이드로 시간이니까 이제 탈지를 해보고 하고 하이드로에 초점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하이드로 맥스나 하이드로 실을 한 다음에 하이드로 스프레이를 하라고 이제 공홈에 적혀 있어요. 근데 공홈에 그렇게 정리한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어서 나눠놓은 걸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앞서 보시듯이 제가 반을 나눠놨습니다. 한쪽에는 맥스와 스프레이를, 한쪽에는 실과 스프레이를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하이드로 맥스란 제품이고요. 좀 흥건하게 충분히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이드로 맥스의 향은 80년대생들은 다 아실 건데, 중학교 이제 매점에서 팔던 주시쿨 <laughs> 그거 있죠, 복숭아 맛, 그 냄새 나요. 이렇게 바르시고 나면은 이제 뭐 버핑 시간 어떻게 되느냐, 이런 식으로 이제 물잔사 같이 싹 생기거든요. 요러시면 닦아내면 돼요. 끝이에요. 그래서 저는 타월 한번 뒤집어 놨고요. 닦아내겠습니다. 이제 반대편에 이제 오른쪽 면에 사용할 제품은 하이드로 실이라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저는 이번에 픽시에 끼워 사용할 제품은 그리오츠사의 포 블랙 폼 패드. 그냥 왁스용이에요. <laughs> 이제 픽시를 사용하면 진짜 좋은 점이 뭐냐? 편해요. <laughs> 너무 편해. 아무튼 이제 픽시로 이런 거로 하게 되면 돌아가기 때문에 열발산이 돼서 본딩을 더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그리고 약제 소모량이 상당히 많이 줄어듭니다. 한 5분의 1에서 6분의 1 정도 줄어드는 것 같아요. 이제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잘 흔드시고, 얼마 안 남았어요. 제가 많이 써가지고. 보이시죠? 얘 상당히 묽거든요. 저는 이제 프리마 하이드로 스프레이 왁스를 소분을 했는데 요거를 LSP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에 뭐 버핑 시간은 없고 딱 보기에도 실적은 확실히 광이 살아났고 여기는 잔사가 좀 남았죠. 왼쪽은. 일단 닦이는 건 진짜 잘 닦여요. 와, 장난 아니다 이거. 거의 차이가 없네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가 좋다, 뭐가 위너다, 뭐가 loser다라고 판단을 못 하겠고요. 하루 이틀 정도 있다가 제가 사진을 찍어서 비교를 해볼게요. 지금으로서는 육안으로도 비교가 안 되고 블라인드 테스트 하면 이거 모를 것 같아요. 저도.
Somewhere on the scene. It got a little longer, so it seems. I burned out, so to speak.
자, 여기까지 프리마 하이드로 시스템에 대해서 연구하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제 생각에는 뭐가 낫다라고 판단을 못 하겠어요. 뭐 굳이 비교를 하자면 피자와 치킨 차이? 그 정도일 것 같고요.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세린이가 빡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빡세차와 함께 하시죠. 여기까지 빡세차였습니다.
Still a bit of good, so good. And I know just what to say. And I know just what to do. And I'm so sick of pain.